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드나요? 사는 게 어려운가요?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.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가요? 뜻대로 되지 않나요? 그깟 걱정도 언젠가 지나간대요. 걱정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. 그렇게 걱정 말아요. 모두 다 힘을 내세요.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아무리 힘이 들어도 오늘도 힘을 내세요. 언젠간 태양도 햇빛이 와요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술 한잔 하면 어때요? 사는 게 별거 있나요?
찍으라고. 어? 찍으라고. 못 찍어? 찍어.
있던 친구가 한잔하면 유난히 보고 싶겠죠.
내가 할게 찍어라. 못 찍나? 뭐라고?
나만 빼고 모두 다 잘 살아 보여. 하지만 다 힘들었던 사연이죠. 부러워하지 말아요. 거기서 거긴 거죠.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. 모두 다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언젠간 태양도 햇빛날이 와요. 아무리 힘이 들어도 오늘도 힘을 내세요. 한 번 더. 힘을 내세요. 힘을 내세요. 아무리 힘이 들어도 오늘도 힘을 내세요. 언젠간 찡하며 댓글날이 와요. 모두 다 힘을 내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그래도 어제 하루 해봤다고 오늘은 긴장감보다는 여러분들 만나게 되는 이 설렘과 행복함, 이 짜릿함이 저를 가득 채우는 것 같습니다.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어제 2시 그리고 7시 이렇게 낮 공연과 저녁 공연 두 번에 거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었는데, 오늘 이제 이튿날, 이제 둘째 날 여러분들 첫 공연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. 사실은 그 전날, 그러니까 엊그저께죠. 엊그제 이제 제가 첫 공연을 앞두고 거의 너무 걱정이 되고 너무 긴장이 되면서 잠을 거의 못 자다시피 했는데, 제가 어제는 사실 첫 공연을 하고 나서 너무 잘 잤어요. 어제 첫 공연을 하고 나니까 아, 내가 괜히 실수하지 않을까 하고 조마조마하고 걱정하고 긴장했던 게 괜한 기우였구나 하는 거를 어제 이제 알게 되었고, 또 어제 특히나 2부 공연 때는 여기 앞에 계시는 분들을 보니까 더 신나가지고 더 그 짜릿하고 이 상기된 감정으로 어제 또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진짜 선수됐다.
그래서 어제는 너무 편하게 어제 집에 도착하자마자 씻고 베개 딱 대고 한 9시간을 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공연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을 딱 처음 만나뵌 이 첫 제 감정이, 아, 역시 찬스 여러분들이 저에게는 피로회복제 같은 존재이고 자양강장제 같은 존재이고 우황청심환 같은 존재이다, 비타민 같은 존재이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. 자, 어제 오늘 처음으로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우리 찬스 여러분들과 찬스타임 너무나도 뜻깊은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. 사실 모두에게 누군가에게나 처음이라는 건 항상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 하는 결혼, 처음 하는, 죄송합니다.
처음 <laughs> 이거 죄송합니다. 멘트가 꼬여가지고 처음 <laughs> 죄송합니다. 처음 만나게 되는 내 애인, 그리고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내 가슴 깊이 이렇게 깊숙하게 새겨둘 누구에게나 있는 첫사랑, 그리고 직장, 첫 직장, 그리고 직장에서 처음 받는 첫 봉급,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누구에게나 내 가슴 깊이 이렇게 내 마음속에 분명히 있을 텐데, 뭐 첫 결혼도 분명히 <laughs> 누구든지 아주 뜻깊은 날로 분명히 생각이 되겠죠. 여러분들 이제 결혼을 하신 기혼자라면 결혼기념일, 뭐 두 번째 결혼기념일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분명히 뭐 처음 낳은 나의 아이, 첫 아이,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뜻깊게 다가오는데, 저에게는 바로 오늘이, 어제 오늘 이 찬스타임이 우리 오로지 우리 찬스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하는 첫 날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이 10월 23일, 24일이 너무나도 소중한 날로 제 이 기억의 한 페이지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가수 생활을 하다 보면 참 여러 다양한 소중한 인연들 만나게 되는데, 그 중에 뭐 당연히 저에게 1순위는 여기 앞에 계시는 우리 찬스 여러분들이고요. 그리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연예계 생활을 하다 보면 참 많은 좋은 동료분들과 선배님들, 좋은 형님들을 만나게 됩니다. 그 중에서 너무너무 소중한 우리 형님 두 분을 제가 이렇게 구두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, 한 분은 미스터트롯 시작할 때부터 저를 너무나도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는 우리 김갑수 선생님의 최근에 아들이 되신 <laughs>
누구야?
이찬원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연리지가 되어주는 장민호 형님이고요.
아, 아,
또 한 분은 <laughs>
영탁이.
지금도 이렇게 콘서트를 하거나 여러 가지 음악적인 면에서 항상 연락해 주시고 좋은 말씀 아끼지 않고 음악적인 형님이 되어주시는 조항조 선배님이 계십니다.
어.
그래서 저에게 너무너무나도 소중한 이 두 형님들의 곡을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, 그 전에 물 한 잔만 좀 마셔도 되겠습니다.